어, 재밌겠다.
아, 오늘은 뭐 먹지? 아, 늦게 먹으면 이엔이가 또 뭐라 할 텐데. 아, 점심을 빨리 맛있는 거 먹어야겠다. 저녁은 샐러드. 아, 빨리 먹어야겠다. 그래서, 그래서 뭘 시키지? 아니, 주대 있게 판단해. 네가 먹고 싶은 거.
어두운 세상 속 서창빈 없으면 무슨 재미로 살아야 할까? 고장날 것 같아. 한시라도 못 본다면 내 삶의 줏대가 없어져. 서서히 빠져들어 창빈이 매력 속에 빈틈마저 매력인 이 되길 어쩔 거야. 어쩌긴 뭘 어쩌냐. 사랑은 다 느끼야. 너만 있으면 돼. 돼지 코끼리건 형이 토끼건 넌 언제나 돼끼야 아니면 돼지인가. 아내 형은 전보다 살이 많이 빠졌어. Yeah. 초심을 잃었어. 어. Yeah. Yeah. 형은 살이 너무 빠졌어. 처음보다 초심을 너무나 잃었어. 왜 매일 저녁 야식 시켜 먹던 습관 어디로 가고 운동을 하고 있어. 너무 마음이 아파. 야위어가는 형의 턱살을 볼 때마다 동생은 마음이 너무 아파서 비타민C라도 챙겨주고 싶을 마음이거든. 형은 나의 돼끼 아니면 그냥 돼지. 아니야 솔직히 어울려 바다 코끼리. 내가 사랑하는 형 서창빈 형아의 rap name까지 사랑스러워 Spear B. 형의 목소리는 마치 무야호 언제나 귀 속에 조용히 내게로 속삭여. 물론 난 사랑하거든 우리 형의 모든 걸. 그러니까 하고픈 것들 다 하면서 살아.
아, 야, 바다코끼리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
형 해요 그러면. 형 하라고.
야, 너무 너무 귀엽잖아. 어떡해.